변광용 거제시장은 오늘 박종호 산림청장을 만나 한·아세안 국가정원 건립을 촉구했습니다. 변광용 시장은 조선업 침체로 지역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인 관광산업 활성화는 시민의 염원이라며 그 중심에 있는 국가정원 조성 절차를 최대한 빨리 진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이에 박 청장은 국가정원 조성을 규모 있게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답했습니다. 거제시는 국립난대수목원 유치를 위해 범시민추진협의회를 출범하고 서명운동을 벌이는 등 힘써왔습니다. 한편 한·아세안 국가정원은 지난 2019년 11월 부산에서 개최된 한·아세안 특별정상회의 공동의장 성명에서 채택된 평화와 번영을 위한 산림관리협력 방안의 하나로 아세안과 대한민국 간 우호관계의 상징으로 제안된 한·아세안 공동협력 사업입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